18일 오전 LA 카운티 셰리프국 훈련시설에서 폭발이 발생해 최소 3명의 셰리프 경관이 숨졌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오전 7시 30분경 이스트 LA에 위치한 비스카이루주 훈련센터에서 폭발이 일어났으며 이로 인해 각각 19년, 22년, 33년간 근무한 베테랑 경관 3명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They were three sworn members who were fatally killed that were assigned to our arson explosives detail. No other department members were injured or transported to any hospitals. This is unfortunately the largest loss of life for us as the LA County Sheriff's Department since 1857. 초기 조사에 따르면 사망한 셰리프 경관들은 폭발물 출동 상황에서 회수한 미 폭발 탄약을 옮기던 중 폭발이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현재 FBI와 ATF가 합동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현장은 LA 경찰국 폭발물 처리팀이 안전확보 작업을 진행했으며 아직까지 인근 도로는 폐쇄된 상태입니다. 한편 LA 카운티 셰리프 국은 지역사회에 대한 추가 위협은 없으며 이번 사건은 고립된 사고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